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해외 동포 여러분, 북한에서 수고하시는 북녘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통령의 정치의식이란 제목으로 정치판을 혁명하고자 하는 부족한 사람 최옥석 목사입니다. 저는 대통령의 정치의식은 정직이라는 것입니다. 정직입니다. 대통령은 정직하게 큰 그림을 그릴 줄 알아야 됩니다. 대통령은 정직하게 큰 계획을 세울 줄 알아야 돼요. 대통령은 정직하게 큰 설계를 그릴 줄 알아야 돼요. 대통령은 정직하게 큰 비전을, 큰 뭐라고요? 큰 비전을 그릴 줄 알아야 합니다. 대통령은 정직하게 백년 대계를 구상을 해야 되겠습니다. 대통령이 소인배가 되면 나라 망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쫄자가 되면 나라 망하는 것이에요. 대통령이 시야가 좁으면 나라 망하는 것입니다. 시대 시대마다 문제는 지도자가 문제, 지도자. 여러분, 국민이 문제가 아니라 지도자가 국민을 잘 이끌면 되는 거예요. 그것을 국민들은 모르고 있어요. 오늘 저는 차기 대통령은 국책 사업을 정직하게 활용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뭔 사업을? 국가에서 많은 세금을 들여서 해놓은 사업들을 가꾸고 발전시켜서 구국에 도움이 되도록 해야 한다, 그런 말입니다. 뭐라고요? 가꾸고 발전시켜서 구국에 도움이 되도록 해야 돼요. 우리나라의 큰 폐단은 정책의 연관성이 지금 안 되고 있어요. 큰 폐단은 정책의 활용성, 정책의 연속성이 안 되고 있어요. 이거의 국가적인 얼마나 큰 손해인 줄 아십니까? 돈 들여서 잘 만들어 놓으면 뭐 하겠습니까?
나중에 이제 애물단지로 그냥 끝나버려요. 저는 그런 모든 걸 볼 때마다 기가 막힙니다. 그동안 우리나라는 국책 사업으로 수십조 이상을 투자해 놓고 그것을 십분 활용을 해야 하는데 그것을 활용하면 나라가 지대하게 발전할 텐데 썩을 놈의 여야 진영 논리에 따라서 좌파 우파 진영 논리에 따라서 무조건 무시하고 반대하고 그저 폄하해버리고 부정적으로 치부해버림으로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이념적으로 반대 정권에 하는 모든 것은 호불호가 너무 강해가지고 짓밟아버리고 잔인무도하게 끝장내버리는 것이 저질 정치의 연속이었습니다. 우리 정치하시는 우리 국회의원이나 정부 당국자들은 저의 방송을 좀 철저히 보시기 바랍니다. 국민은 생업에 바쁘다 보니까 과거 이름 모두 잃어버리고 현재 언론 부각된 것만 알고 있으니까 이게 통탄할 일입니다. 그동안 엄청난 세금을 쏟아부어서 새만금을 비롯해서 4대강 사업, 다도해 연육교 사업을 대대적으로 해놨는데 대통령의 취향에 따라서 전혀 외면해버리고 무시해버리고 방치해버리는 악순환을 거듭하고 있으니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그런 빌어먹을 정치 그만해야 됩니다. 그런 빌어먹을 정치 그만해야 한다고요. 나라 발전을 위해서 그런 저질 정치 그만해야 되겠습니다. 자기가 한 것이 아니면 무조건 무시해버리는 수법을 쓰고 있어요. 정부마다. 자기 편이 한 것이 아니면 무조건 무시하는 그런 악랄한 수법을 쓴 사람이 쫄자 대통령입니다. 쫄자 대통령. 자기 진영이 한 것이 아니면 무조건 밟아보는 더러운 수법 좀 쓰면 안 되겠습니다.
자기 쪽이 아니면 한 것이 아니면 무조건 무시하는 그런 지저분한 정치, 쓰레기 정치, 제발 좀 그만두시기 바랍니다. 자기 당이 한 것이 아니면, 그러니까 자기 쪽이 한 것이 아니면 무조건 짓밟아버리는 그런 아주 몰상식한 정치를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더라고요. 나라는 안중이 없고 자기 당이나 자기 진영만 챙기는 아주 못된 정치 수법. 나라는 생각하지 않고 자기 당이나 자기 진영만 챙기는 흉악한 수법. 나라는 상관없이 자기 당이나 자기 진영만 챙기는 그 흉악한 수법. 나라야 되든지 말든지 자기 당이나 자기 진영만 챙기는 흉악한 수법 제발 그만둬야 되겠습니다. 나라는 망에 자빠져도 자기 당이나 자기 진영만 채우는 이게 못된 버릇이 오늘까지. 그러니까요. 물론 여에서는 여당에서 이제 한 사람 뽑아서 보내고 야당에서는 야당에서 한 사람 뽑아 보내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안 그러면 자기 당이 싫어하는데, 안 그러면 자기를 지지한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그런 놈의 짓거리를 계속 지금 해오고 있어요. 계속. 그게 정치를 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정치판이 할 일이냐고. 나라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자기 위해서, 자기 진영을 위해서. 그래서 이제 더욱더 편가르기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아방궁 만들어서 묵고 사는 거야. 그런 더러운 정치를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깨끗이 청소할 민족의 영웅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전 정권 그래서 업적 지우기, 전 정권 반대 정권 업적 지우기, 이념이 다른 정권 업적 지우기, 상대방 정권 업적 지우기에 아주 그냥 혈안이 돼 있어요. 그래야 못된 놈 만들어야 또 자기 당이 또 올라가니까 이거 나라를 위해서는 여야 이 썩을 놈의 정치를 좀 벗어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절대 당 소속에서 반드시 되자 말자 벗어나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야만 나라가 발전이 있지. 그렇지 않으면 무소속에서 나와가지고 언젠가 한 번은 평정을 시켜놔야 돼요. 한 번은. 그래야 나라가 되겠어요. 국민은 천문학적인 국가 손실을 모르고 있어요. 국민은 우주적인 국가 손해를 모르고 있다고요. 이 문제를 누가 해결해도 정직하게 해결할 영웅이 나와야 되겠어요. 이 문제를 누가 풀어도 정직하게 풀어낼 민족의 영웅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이 문제를 누가 마무리해도 정직하게 마무리할 영웅이 나와야 돼, 영웅이. 이 문제를 누가 버릇을 고쳐도 정직하게 버릇을 고칠 영웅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죽으라고 벽돌 쌓아놓으면 뭐하겠습니까? 발로 밟아버리면, 밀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게 되는 것을 왜 모르십니까? 왜 모르십니까? 자기 돈으로 수십조 투자해 놓았다고 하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자기 자산으로 수십조 투자해 놨으면 그렇게 하겠냐고요? 자기 사업으로 수십조 투자해 놓았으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자기 기업으로 수십조 투자해 놓았으면 그렇게 하겠냐고요? 자기 돈 주라고 그러면 돈 내놓겠습니까? 국민 세금 갖고 그냥 장난치는 거예요. 경기도 도지사님, 그 더러운 버릇 고치기 바랍니다. 지나쳐요, 지나쳐. 지나치다고. 저는 여도 아니고 야도 아니고 저는 정직하게 하자는 목사입니다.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바르게 하자는 목사예요. 그래야 나라가 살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와요. 너무나도 이게 통탄할 일이라서 어안이 벙벙합니다. 그냥 너무나도 애통 터져서 말을 못하겠어요. 자기는 양분된 정치 지형을 정직 정치로 하나로 만들 국론을 통일할 대통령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자기는 편가르기 정치 지형을 하나로 만드는 영웅이 나와야 돼요. 자기는 양극화된 정치 지형을 하나로 만들, 한강처럼 하나로 만들 그런 위인이 나와야 돼요.
차기는 적대적인 정치 지형을 정직한 정치로 하나로 만들 큰 바의 얼굴이 나와 있어요. 차기는 두 세력의 정치 지형을 정직 정치로 하나로 만들 그런 지도자가 나와야 되겠습니다. 저의 고향은 이번에 국책사업으로 수조를 들어 고흥에서 적금도로, 적금도에서 낭도로, 낭도에서 뭐 둔병도로, 둔병도 여수까지 이렇게 천신만고 끝에 그 바다인데 어떻게 그렇게 다리를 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엊그저께 처음으로 한 30년 만에 한번 가봤습니다. 살짝 갔다가 어머니 산소 보고 왔습니다. 근데 어머니 산소도 너무나 숲으로 우거돼가지고 그 근처만 갔다가 못 들어가고 왔어요. 그 다음에 형님께서 나무를 좀 쳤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어마어마한 수조의 공사를 들여놓고서 그저 대책이 별로 없더라고요. 참으로 안타깝고 안타깝습니다. 전혀 어떤 적극적인 연구 개발이 안 돼 있어서 국고만 낭비한 것이 아닌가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제 다리가 놓아졌으니까 그것을 십분 발휘해서 제가 볼 때는 밑에 지방에는 무화과가 잘 됩니다. 제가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낭도 군지사 무화과를 약 3억 그루 정도 어마어마하게 심어서 무화과 축제를 멋지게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봤으면, 또 무화과로 만든 떡도 있고 무화과로 만든 잼도 있고 무화과로 만든 빵도 있고 개발만 하면 무궁무진합니다. 그리고 또 무화과 나무는 그저 그냥 잘라가지고 꼽으면 돼요. 꼽으면. 그러니까 뭐 복잡할 것도 막 것도 없어요. 무화과 나무를 5억 그루 심다 그래도 그저 1, 2년이면 다 끝날 수 있어요. 왜냐? 무화과 나무는 가지 아무나 꺾어서 꼽으면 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그런 유유지를 지금 다 보니까 논도 밭도 거의 다 묵혀 있더라고요. 옛날에 제가 고구마 밭, <laughs> 옛날에 제가 참 어릴 때에 엄마 아빠 따라서 농사 짓던 그런 밭들이 다 묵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다리를 놨기 때문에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옛날에 논이 우리 고향 낭도는 몇 개밖에 없어요. 몇 개. 그런데 그 논도 다 묵혀 있더라고요. 그런 논을 지금 사실은 조금 좀 거기에다가 뭔가 벼를 못 심으면 다른 작물을 좀 약용식물 좀 심어서라도 참 키우면 얼마나 좋을 텐데 그런 마음이 듭니다. 거기는 양어장도 잘 된다고 봅니다. 생산성 있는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국가에서 정쟁에만 놀아나고 자빠졌으니까 나라가 무슨 발전이 있겠습니까? 생산성 있는 정책을 쓰지 않냐고 돈만 나눠주는 거야. 그냥 그거. 일자리를 줘야 돼. 일자리. 제가 옛날 서울시장 지금 고인됐습니다마는 청년들에게 돈만 주려고 그냥 그런 몰상시간. 나는 그분이 시장 될 때 얼마나 참 처음에 잘하시더라고요. 근데 자기 편 만들기 위한 정책만 다 쓰고 있어요. 우리 국민 여러분 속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무화과 단지를 비롯해서 그 근처에 낚시터도 만들고 여러 가지 만들면 진짜 참 명승고지가 될 겁니다. 명승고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전 정권이 했던 것들을 무언가 개발하고 연구하고 바꿔야 되는데 자기가 한 거 아니니까 그냥 놔둬본 거야. 이런 놈의 짓거리를 우리나라 지금 정치가 하고 있습니다. 이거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르겠어요. 우선에 그냥 돈 찍어서 용돈 주고 이것만 아무쪼록 그냥 몰두하는 거예요. 그래야만 표가 나오니까 아까 제가 한 것대로 하면 나라는 발전돼도 표가 안 나오죠. 그러나 한심한 일입니다. 차기 대통령은 수조를 들여서 또는 수천억을 들여서 만들어 놓은 국책사업을 항구적으로 활용할 정책을 펴시기 바랍니다. 항구적으로. 뭐 쪽으로? 항구적으로 펼칠 정책을 펴시기 바랍니다. 이룩해 놓은 국책사업을 다각도로 연구하고 분석하여서 생산성이 같이 되도록 그걸 연구, 그런 위원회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쓸데없는 위원회 만들지 말고 생산성 있는 위원회. 제가 엊그제 그렇지 않습니까? 아, 군대 가면 안기부도 있고 국정원도 있고 헌병대도 있고 감찰부도 있고 대통령 명령 한 자리면 돼. 한 자리면 똑바로 하라고. 아, 근데 뭔 또 군 인권센터니 지랄이니 만들어가지고 시민단체 그런 짓거리 하면 안 돼. 책임 정치 해야 됩니다. 이런 일에 생산성 있는 일에 위원회를 만들어야 돼. 생산성 있는 일에 어떠한 단체를 조성해서 나라 발전에 기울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 문제가 안 되면 세금만 퍼부었지 나중에 다 애물단지로 전락하게 되고, 이 문제가 해결 안 되면 수십조 드는 사업이 결국은 나중에 거추장스러운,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귀찮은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 옛날에 그랬지 않습니까? 정부에서 하란 거 하면 망해, 하지 말란 거 하면 돼. 반대로 하라는 거지, 반대로. 국토부 장관이 이름 안 밝힙니다. 여러분, 앞으로 많은 집을 짓되 월세나 전세로 내줄 수 있는 그런 집을 지으면 세금 감면하겠습니다. 아, 그때 한 번만 그래놓고 이제 지금은 또 집을 여러 채 가진 사람은 세금 폭탄을 해서 끝장내겠습니다. 아, 이거 이랬다 저랬다 저랬다 이랬다, 이게 뭔 짓거리입니까? 정책의 일관성이 없어. 그래서 이제부터서는 우리가 국책사업을 정직하게 활용할 수 있는 대통령을 뽑아야 되겠습니다. 전 정권의 잘한 것은 칭찬도 해주면서 어떻게 하는지 나라 발전을 힘을 써야 되는데 전 정권 해놓은 거 있으면 그거 혹시 뭐 흠 잡을 거 없는가 검찰을 이용해 가지고 그런 놈의 짓거리를 수없이 걸 봤어요. 미안합니다. 그런 새끼들이 대통령입니까? 그런 놈들이 대통령이냐고. 어저께 뭐 엊그저께 그 나훈아 씨가 그래, 국민들은 희생을 해도 대통령 희생을 못 봤다.
얼마나 부끄러운 말입니까? 이제 결론 마칩니다. 차기는 국책사업, 그동안에 이루어놓은 모든 사업을 연구, 분석하고 또 가꾸고 개발해서 국가 발전에 큰 디딤돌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직한 대통령이 나와야 돼. 정직한 대통령이. 정직, 정치 원합니다. 국민들은 정직, 정치 원합니다. 국민들은, 국민들은, 국민들은 정직, 정치 원합니다. 국민들은. 구호하며 지금 마치겠습니다. 자기는 국책사업을 정직하게 활용할 대통령을 뽑기 위해서 일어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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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